늦게 왔어. 늦게 왔어.
왜?
실수 나한테.
해바라기 왜?
강은아.
왜 그러세요?
뭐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꼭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. 너 지금 속옷하고 바꿔 입은 것 같은데. 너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, 요즘에? 빨리 가서 갈아입고 화장실 가서.
그 유행 모르세요?
속옷을 밖에 입는 게 유행이라고? 너 그 대가리 빤스 벗어, 임마.
좀 이따 작가님 저희 씨아이브이를 찍어주실 때 약간 소희하고 채경이 위주로 찍어주시고 수민 누나는 그 사진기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머리 전송, 정수리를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절해가지고 여기 둥둥 떠다니게. 아니 진짜 누나 그래야 재밌어. 누나 어? 어, 어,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아, 진짜 왜 그러냐, 나는 진짜. 이 턱수염 좀 잡아당겨도 되냐고, 너.
대표님, 저 행사 좀 뛰고 올게요.
오늘 어디 가는데?
공주대학교 총학 해오름식이요.
아, 거기 갔는데 무슨 안전벨트를 벌써 이렇게 많이 맸어?
무슨 안전벨트예요. 이쁘잖아요.
몸에 벨트가 많어. 안 춥겠어?
네, 괜찮아요. 이 정도는 감수해야죠. 갔다 올게요.
그래, 다녀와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안 추워?
아, 괜찮아요.
벨트를 차에서 매야지, 여기서부터 매고 가요.